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건 제 말이 아니고 히브리 사람들의, 유대 사람들이 하는 격언 같은 얘기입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 그 사람은 건강한 사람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이게 나이가 다 들고 보면 비실비실하면 뭐 별로 그거, 그거 의미가 없어요. 건강해야 되는데 어쨌든 건강한 사람, 특별히 가장 중요합니다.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영적으로 건강하고 삶의 가치에 있어서, 삶의 가치에 있어서 건강하고 삶의 보람에 대해서 건강한 사람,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다. 두 번째는 일거리가 있는 사람이다. 일이 없는 사람, 뭐 살아서나 죽은 겁니다. 그건 뭐 그냥 소모품입니다. 여러 가지로 걱정만 끼치고요. 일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하루라도 빠짐없이 일할 수 있는 뭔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따라서 일할 수 있는 것. 그렇습니다. 일이란 그냥 하는 거 아닙니다. 건강해야 하죠. 밝은 지혜가 있어야죠. 은정 또한 총명이 있어야죠. 또한 일터가 있어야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일터가 있어야 됩니다. 일거리가 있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일거리가 있어야 행복한 사람이다. 그보다 더 실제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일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다. 여러분, 일을 의무적으로 하고 돈 벌기 위해서 하고 가족들을 위해서 하고 아주 피곤한 겁니다. 일을 즐겨야 됩니다. 제가 지금 나이가 구십이 넘었지만 아직도 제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일 년에, 일 년에 삼만 킬로, 일 년에 삼만 킬로를 뜁니다. 그래 뭐, 그저 운전하는 아들, 아들이 늘 만날 때마다 걱정이요. 제발 좀 운전 그만하시오. 그만합시다. 그러니까 어, 야, 이건 내, 내 취미 생활인데 이보다 더 즐거운 일이 없는데 난 육십 년 동안 운전을 했는데 운전은 내게서 노동이 아니다. 이거는, 이것은 가장 즐거운 enjoy다. 플레이다. 플레이. 노동이 아니고 플레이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축복이다. 이거 아무에게나 주시는 게 아닌데 내가 군대 생활할 때 스무 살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무슨 운전을 계속했는데 이 얼마나 복된 일이냐. 미안합니다만 우리 소망교회에 있을 때 운전사 안 준다고 장로들이 막 내 방에 들어와서 막 협박을 했어요. 아, 이 교회 체면도 있지 뭐 어쩌고 하다. 체면 다 물러가고 가만히 있어. 당신이나 빨리 돌아가 운전 좀 하라고.
그런 소리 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내가 성공했어요. 내가 잘했어요. 확실히 잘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일을 즐겨야 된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티비를 볼 때마다 음악 프로를 많이 봅니다. 주로, 주로 많이 보는데 그 볼 때마다 하나 있습니다. 좀 특별한 겁니다. 지휘자가 지휘를 하잖아요. 지휘에 악, 안에 악보대가 없어요. 악보대가 없이 그 두 시간, 세 시간 되는 것은 막 지휘하는 사람 보면 내가 그 사람 마음에, 그 음악이 마음에 들어. 음악은 잘 몰라도 그런 음악이래야지. 이것도 악보대라 보고 들여다보고 이러면은 그건 아니죠. 그것도 자기, 자기 곡도 아닌데 남의 곡을 다 소화해가지고 그냥, 그냥 지휘하면서 즐기는 걸 볼 때 나는 그렇게 악보대 없는 지휘자가 하는 오케스트라 그걸 제가 좋아합니다. 이런지 일을 즐겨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일의 마지막을 알아야 합니다. 예, 씨에이치 다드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마지막, 모든 일은 마지막이. From the end to the future. 첫 마지막으로부터 생각해야 됩니다. 마지막이 어떻게 될 것인가. 아, 여기도 지금 되게 연세 높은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우리의 남은 세계가 참 중요합니다. 마지막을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이냐. 아주 중요하죠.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 전서에서 말합니다. 사람에게는 세 가지 고통이 있다. 하나는 애매한 고난이 있다. 참 애매한 소리예요. 애매해서 원인을 알 수가 없어. 누구 때문인지 무엇 때문인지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 전혀 알 수 없는 애매한 고난을 당하는 데가 있다. 그러나 하나님을 생각하고 잘 참으면 복이 되느니라. 사람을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잘 참아라. 그 다음에는 자기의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 있다. 대부분이 그런 거죠. 내가 잘못해서 내가 당하는 거죠. 내가 잘못해서 당하고 누가 당, 어쨌든 율, 율법적인 겁니다. 잘못함으로 인해서 그 결과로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엄청난 사건입니다. 율법 앞에서 성실해야 되고 겸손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는 게 있다. 이건 참 중요한 겁니다. 그건 자원적인 겁니다. 자원적으로 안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합니다. 피할 수 있습니다. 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난은 극심합니다. 그러나 그 의미를 알고 그 종말론적 의미를 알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고난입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네, 여러 가지 고난이 있겠지만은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있는데 대개 보면 은사적인 것이 있고 은혜적인 것이 있습니다. 은혜라고 하면은 우리가 내 고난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욥처럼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도 하고 은혜, 고난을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렇게 수상합니다마는 이 사건 속 여러분 어떤 작품 어떤 사건 속에도 고난이 없어, 없는 일이 없습니다. 고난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은혜적인 것이 있고 그런가 하면 또 은사적인 것이 있습니다. 나는 미처 모르고 있지만은 이 고난을 통해서 큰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로 갑니다. 사도 바울이 탄 배입니다. 예? 이백칠십육 명이 탄 배입니다. 이 배가 파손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종이 함께 하는데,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는 배인데 그 배가 파손됩니다. 많은 사람이 다 죽을 뻔했습니다. 열나흘 동안 굶고 굶고 고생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큰 고난을 치름으로 해서 이백칠십육 명이 로마에 가서 전부 전도사가 됩니다. 이번에 죄수 중에 한 사람으로 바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그분 때문에 우리가 살았습니다. 로마 교회가 설립이 됩니다. 큰 고난인데, 큰 사건인데, 이루 설명할 수 없는 큰 고난인데 그걸 통해서 귀한 역사가 이루어졌습니다. 좀 개인적인 얘기도 조금 이 시간에는 하고 싶습니다. 제가 스무 살 때 북한에서 모나지 광산에 강제노동수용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래 끌려가서 팔 개월 동안 죽을 고생을 했습니다. 그 인간 지옥 같은 고생입니다. 강제노동수용소에서. 아, 그런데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때가 내가 제일 행복했습니다. 아무 걱정도 없어요. 뭐 감시받는 걱정도 없고 어디 주-, 공부할 걱정도 없고 출세할, 아, 세상에 대해서 걱정 없어요. 이대로만 죽으면 하늘나라 간다. 그런 마음으로 거기서 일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살려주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그 모든 고난 속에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우리 후배들에게 많이 했더니 언젠가 찾아와서 사실을 확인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사실입니까? 그게 사실입니까? 한참 하고 나서 하는 말이, 난 포기할랍니다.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알게 모르게 그 은혜가 있거든요. 우리는 그게 없잖아요. 그 체험이 없잖아요. 그리고 신학대학 공부해가지고 책만 보아가지고 설교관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럼 그건 아무에게나 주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특별한 사람에게 주는 거지. 여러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바로 그 장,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억울하게, 정말 억울하게, 아무리 봐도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습니다. 매를 많이 맞았습니다. 죽게 됐습니다. 죽은 줄 알고 내버렸는데 살아났습니다. 하, 그런데 그 고통에서 깨어날 때, 깨어날 때 찬송을 불렀다 그래요. 깊은 마음에 찬송을, 찬송 몇 장 불렀는지 모릅니다. 시편 어느 편을 불렀는지 모릅니다만 찬송을 부릅니다. 그 뭡니까? 감사죠. 찬양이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럴 때에 옥문이 열렸습니다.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간수가 앞에 와서 선생들아 우리가 어찌하면 좋겠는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구원 얻으리라. 아, 참 기가 막힌 시간입니다. 그런 모멘텀, 그런, 그런, 그런 분위기를 만든 것이 누가 만들었습니까? 이걸 아셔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많은 일을 당하고 있지만 고난 속에, 환난 속에, 역경 속에, 모든 모순된 사건 속에서 하나님은 귀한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는 그 속에 있는 신비한 뜻을 알고 찬송을 불러야 합니다. 최고의 영광은 찬송입니다. 오늘 우리가 상을 받고 상을 베풀고 합니다만은 모든 상의 근본은 찬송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디모데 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 달려갈 길을 다가고 믿음을 지켰으니 내 앞에 면류관이 있다. 여러분, 오늘 상을 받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만은 언젠가 세상 떠날 때 내 눈앞에 면류관이 보여야 됩니다. 사도 바울 스데반이 순교할 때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하늘을 우러러 보니까 하늘문이 열리고 주님이 거기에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상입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보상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귀한 시간에 마음을 가다듬어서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고 모든 경우에서 찬송하고 찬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다가 세상 떠날 때, 아, 내 앞에 면류관이 보인다 하면서 세상을 마칠 수 있는 아주 종말론적인 그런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귀한 종들이 수고 많이 하셨고, 그래서 이 시간에 우리가 그를 찬양하며 비찬하며 칭찬하고 또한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으시고, 이런 그림자와 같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 앞에 더 가까이 가까이 가서 마지막에 주께로부터 주시는 의의 면류관을 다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그렇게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